지금 이 순간 솔라감성.
자정에 도레미파솔라시도 네. 자정에 저의 음원 바보처럼 살았군요.
아, 이런 딱 지금 같은 상황을 말하죠.
솔라감성이 나옵니다.
떨어지는 낙엽처럼 그렇게 살아버린 내 인생은 난 참 바보처럼 살았군요. 난 참
진짜 이번 노래도 좋은 것 같아요.
이별이 그리 쉬운가.
저는 이번 노래 처음에 딱 들려줬잖아요. 대충 녹음한 거를 딱 들려줬는데 이 노래 듣고 제가 바로 좋다 했죠.
세월 가버렸다고 이제 나를 잊고서 멀리 멀리 떠나가는가. 아, 나는 몰랐네 그대 마음 변할 줄. 난 정말 몰랐었네.
일단은 노래 자체가 워낙 너무 좋고 그리고 저는 이 노래가 멜로디가 너무 예쁘더라고요.
어느 해 만났던 연인이야,
그래서 노래를 들으면서 되게 기분도 좋고 그냥 입가에 이렇게 미소가 지어지는 노래라고 해야 되나?
어느 여름 만났던 사람이야. 난 눈을 뜨면 꿈에서 깰까봐. 난 눈 못 뜨고 그대를 보내. 물거품처럼 깨져버린 내 꿈이여. 우리 가는 길에 아침 햇살
나한테 행복을 주는 사람이 누굴까? 이런 거를 생각을 해보면 저한테는 이제 가족들도 있고 친구도 있고 무무들도 있고 그러니까 팬분들도 있고.
행복하다고 말해주겠네. 이리저리 둘러봐도 제일 좋은
나올 때 됐다. 실망이다.
와, 지금 어디 나
그대와 함께 있는 것. 그댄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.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
차에서 이제 노래를 딱 들었는데 너무 가사나 이런 게 좀 되게 와닿더라고요. 우리는 외로운 사람들, 혼자 있기 싫어서 우리는 사랑을 한다.
누구라도 찾아오지 마음 설레어 보네. 거리를 거닐고 사람을 만나고 수많은 얘기들을 나누다가
되게 그 가을에 되게 쓸쓸하고 뭔가 외롭고 이런 감성이 느껴지는, 이렇게 솔라 감성을 통해서 부를 수 있게 돼서 저도 너무 영광이고 되게 뭔가 설레요.
가을엔 지를 하겠어요. 모든 것을 헤매인 마음 보내드려요. 낙엽이 사라진 날.